제2장. 샌프란시스코 2006년 9월 엘리엇의 나이 60. 엘리엇은 갑자기 눈을 떴다. 침대에 가로로 누워있는 그의 가슴이 벌렁벌렁 뛰고 있었다. 온몸이 땀으로 흠뻑 젖어 있었다. 재수없게 웬 악몽이람. 평소에는 꿈을 제대로 기억하는 법이 없었는데 이번만큼은 실제처럼 선명하게 떠오르는 꿈을 꾸었다는 생각이 들었다. 샌프란시스코 공항을 헤매 다니고 있었는데 눈앞에 갑자기 젊은 엘리엇이 나타난 것이다. 젊은 엘리엇도 뜻하지 않은 만남에 몹시 당혹스러워하는 것 같았다. 모든 게 너무도 현실적이면서 또 당혹스러웠다. 실제로 30년 전으로 돌아가기라도 한 것처럼 말이다. 버튼을 눌러 블라인드를 올린 엘리엇은 나이트 테이블 위에 올려놓은 황금색 알약병에 불안한 시선을 던졌다. 용기를 내어 열어보았다. 알약은 모두 9개가 남아있었다. 전날 밤 잠들기 전에 호기심에 하나를 삼켰기 때문이었다. 그래서 그 신비스러운 꿈을 꾸었던 것일까? 그에게 병을 준 캄보디아 노인은 약의 효과에 대해서는 얼버무리면서도 절대로 약을 본래 용도와 다르게 사용하지 말라라는 엄중한 당부를 잊지 않았다. 엘리엇은 힘겹게 자리에서 일어나 마리나 전경이 눈앞에 펼쳐지는 전망창을 향해 걸어갔다. 이 자리에 서면 바다와 알카트라즈 섬, 골든게이트가 보이는 숨막힐 듯 아름다운 전경이 펼쳐졌다. 아침 햇살이 순간순간 다양한 색상을 선보이며 도시 위로 쏟아져 내렸다. 멀리 내다보이는 바다에서는 요트와 페리 여객선이 경적소리를 내며 어디론가 향해 가고 있었다. 무척이나 이른 시간인데도 해변 도로를 따라 넓게 펼쳐진 마리나 그린 잔디밭을 오가며 조깅을 즐기는 사람도 눈에 띄었다. 늘 보아온 친숙한 풍경을 보고 있자니 마음이 다소 진정되었다. 겨우 마음을 다독였는데 창문을 통해 비치는 파자마 윗도리에 칙칙한 얼룩이 번져있는 게 보였다. 그는 고개를 숙여 얼룩을 자세히 들여다보았다. 피? 그 순간 심장박동이 빨라졌다. 밤에 코피를 흘린 게 분명했다. 꿈속에서 벌어진 일이라 치부했는데 코피 자국을 보자 다시 마음이 심란해졌다. 놀랄 이유가 없잖아. 너무 피곤한 나머지 꿈과 실체를 혼동할 뿐인데.
엘리엇은 어느 정도 마음이 진정되자 어서 샤워를 마치고 출근해야겠다는 생각을 하며 욕실로 향했다. 샤워기의 물 온도를 알맞게 조절해놓고 잠깐 생각에 잠긴 채 꼼짝 않고 서 있는 사이 이내 욕실 안은 수증기로 가득 찼다. 여전히 뭔가 마음이 찜찜했다. 대체 뭐지? 옷을 벗던 그는 별안간 한 가지 생각이 떠올라 파자마 주머니를 뒤지기 시작했다. 그의 손에 피 묻은 종이 냅킨이 잡혔다. 냅킨의 얼룩진 핏자국 뒤로 샌프란시스코 최고의 명물인 골든게이트가 새겨진 게 보였다. 그림 위로 골든게이트 카페 샌프란시스코 공항이라고 새긴 글자도 선명했다. 다시금 그의 심장은 다른 박자를 치기 시작했다. 이번에는 마음을 가라앉히기가 더욱 어려웠다. 내가 병 때문에 미쳐버린 걸까? 몇 달 전 우연찮게 내시경 검사를 받고 나서 폐암 진단을 받았다. 솔직히 말하자면 전혀 놀라지도 않았다. 40년 동안 하루에 한 갑도 넘게 담배를 피워댔으니 폐가 멀쩡하다면 이상한 일이었다. 진작부터 흡연이 위험하다는 사실은 누구보다 잘 알고 있었지만 굳이 위험을 회피하고 싶지 않았다. 어차피 사는 데에는 갖가지 위험이 따르기 마련인 것이니까. 담배는 단지 그 수많은 위험 요소 중 한 가지일 뿐이었다. 엘리엇은 자신의 삶을 온실에서 자라는 식물처럼 무사하게 이끌어 가겠다는 생각을 한 적이 없었다. 세상의 무수한 위험으로부터 자신의 안위를 지켜야겠다고 마음먹은 적도 없었다. 어찌 보면 그는 운명론자인 셈이었다. 일어날 일은 반드시 일어나게 되어 있으며 인간은 단지 그 모든 상황을 견뎌 나갈 수밖에 없다는 것을 믿었다. 엘리엇의 병은 악성 폐암이었고 진행 속도가 빨라 치료가 불가능하다는 결론이 내려졌다. 지난 몇 년 동안 암 치료 연구는 획기적으로 발전했고 암 환자들의 수명을 연장시키는 신약도 다수 개발되었다. 하지만 그의 경우에는 아무것도 해당되지 않았다. 종양을 조기에 발견하지 못해 이미 다른 장기에까지 전이가 이루어진 후였다. 엘리엇은 화학치료와 방사선 치료를 병행하는 고전적 치료법을 권유받았지만 단호하게 거부했다. 이제는 별달리 손쓸 방도가 없다고 판단한 것이다. 주사위는 이미 던져졌고 그는 자신이 몇 개월 후면 죽는다는 사실을 알고 있었다. 지금까지는 용케 주변 사람들에게 모든 사실을 숨겨왔지만 언제까지 그럴 수는 없을 것이다. 기침이 떨어지지 않았고 늑골과 어깨 부위의 통증은 갈수록 심해지고 있었다.
체력만큼은 끝내주는 사람으로 정평이 났던 그였지만 이제는 시도 때도 없이 피로감을 느꼈다. 엘리엇은 얼마 안 있으면 죽어야 한다는 것이나 통증 따위는 결코 두렵지 않았다. 그를 가장 두렵게 하는 것은 뉴욕에서 공부를 하고 있는 20살 된 딸 엔지와 평생을 동거동락해온 친구 매트의 반응이었다. 샤워 부스에서 나온 그는 대충 몸을 말리고 옷장문을 열었다. 다른 때보다 훨씬 더 신경을 쓴 옷차림이었다. 이집트면 반팔 와이셔츠와 이태리 정장을 입고 보니 어느새 병의 그늘은 자취를 감추고 한창 나이에 남성미가 넘치는 남자의 모습으로 돌아와 있었다. 최근까지 부인할 수 없는 매력 덕분에 가끔 나이가 절반밖에 안 되는 젊은 아가씨들과 데이트를 즐기곤 했다. 하지만 상대가 누구든 깊게 사귀지는 못했다. 그를 가까이서 지켜본 사람이라면 누구나 그의 인생에서 의미 있는 여자라고는 단 두 명뿐이었다는 사실을 알게 될 것이다. 딸 엔지와 그리고 일리나였다. 일리나가 죽은 지 벌써 30년이 되었다. 엘리엇이 보도로 나섰을 때 햇살과 파도, 바람이 먼저 그를 맞았다. 그는 잠시 일출을 바라보다가 차고문을 열었다. 그는 한물간 지 오래된 히피 시대의 마지막 유물인 오렌지색 구형 비틀 안으로 몸을 굽혀 들어갔다. 덮개를 내리고 조심스럽게 대로로 나선 그는 필모어 스트리트를 따라 올라가 빅토리아 시대풍의 주택가들이 밀집한 퍼시픽 하이츠를 향해 차를 몰았다. 영화에서처럼 샌프란시스코의 가파른 급경사길이 청룡열차처럼 구불구불 펼쳐져 있었다. 교차로를 날듯이 지나가는 재미를 느낄 나이는 아니었다. 엘리엇은 캘리포니아 스트리트에서 왼쪽으로 방향을 틀어 진행하다가 차이나타운 쪽으로 관광객을 실어 나르는 케이블카와 마주쳤다. 그는 차이나타운에 못 미쳐 있는 그레이스 성당에서 뒤로 두 블럭 떨어진 지하주차장 안으로 차를 몰았다. 그가 30년 넘게 일하고 있는 레녹스 메디컬 센터에 도착한 것이다. 그는 소아외과 과장을 맡고 있었고 그 병원에서 가장 노련한 의사 가운데 한 사람이었다. 하지만 승진은 남들에 비해 늦은 편이었다. 엘리엇은 의사로서 항상 환자를 우선시했다. 외과 의사로서는 아주 드물게 의학적인 시술에만 그치지 않고 환자의 마음을 위로하고 안정시키는 정신적인 배려도 병행했다. 직위나 직책 따위는 안중에도 없었기 때문에 골프를 치거나 타호 호수에서 피크닉을 하면서 인맥을 형성하려고 애쓴 적도 없었다.
동료 의사들도 자기 아이에게 수술이 필요할 때면 어김없이 그에게 집도를 부탁했다. 이 세계에서는 두말할 필요 없이 그가 실력을 인정받고 있다는 증거였다. 자네 이것 좀 분석해주겠나? 엘리엇이 병원 검사실 책임자인 세뮤얼 벨로우에게 약병 바닥에서 긁어낸 찌꺼기를 닮은 조그마한 비닐봉지를 건넸다. 이게 뭡니까? 자네가 나한테 알려주어야 할 말이라네. 엘리엇은 재빨리 카페테리아로 달려가 모닝커피를 마시고 수술실로 올라가 옷을 갈아입었다. 마취의사 한 명, 간호사 한 명, 그가 지도하고 있는 인도 출신 인턴 여의사 한 명으로 구성된 수술팀이 그를 기다리고 있었다. 환자는 청색 증형 심장병을 앓고 있는 7개월짜리 연약한 아기로 이름은 잭이었다. 심장 기형으로 아기의 피에 산소가 원활하게 공급되지 못해 청색증이 나타나면서 손가락이 경직되고 입술이 퍼렇게 변해 있었다. 흉곽 절개를 준비하고 있는 동안 엘리엇은 무대에 오르기 직전에 예술가처럼 긴장을 느꼈다. 그에게 개심수술은 언제나 신비감을 갖게 했다. 지금까지 개심수술을 집도한 경험은 틀림없이 수백 번, 아니 수천 번쯤은 될 것이다. 5년 전에는 한 텔레비전에서 그에 대한 르포를 제작한 적도 있었다. 그는 바늘처럼 가느다란 혈관을 맨눈으로 보이지도 않는 실로 봉합하는 마이다스의 손을 가진 의사로 소개되었다. 그러나 그는 매번 수술을 임할 때마다 극도의 긴장감과 함께 실패에 대한 두려움을 느꼈다. 수술은 4시간 이상 계속되었다. 인공 심폐장치를 이용하면서 심장과 양쪽 폐의 기능을 일시적으로 정지시켰다. 그는 마치 심장을 다루는 배관공처럼 양쪽 심실 사이에 구멍을 메우고 청혈이 대동맥으로 흐르는 것을 차단하기 위해 폐에 길을 냈다. 부단한 숙달과 고도의 집중력을 요하는 섬세한 작업이었다. 그의 손은 떨리지 않았지만 사실 정신은 딴 데 팔려 있었다. 더 이상 외면할 수 없게 된 병과 지난밤 꾸었던 묘한 꿈 때문이었다. 잠시 산만해진 정신에 죄의식을 느낀 그는 다시금 눈앞의 수술에 집중했다. 엘리엇은 수술이 끝난 뒤 아이의 부모에게 수술 결과에 대해 당장 뭐라고 말하기에는 아직 이르다는 것을 설명했다. 앞으로 며칠간 아기를 집중치료실에 입원시켜 경과를 지켜보아야 하며 폐와 심장이 점진적으로 온전히 제 기능을 되찾을 때까지 계속 인공호흡 장비를 사용하게 될 것이라고 말했다. 엘리엇은 가운을 걸친 채 주차장으로 나왔다. 해가 중천으로 해가 벌써 중천에 떠 있어 눈이 부셨다. 순간적으로 현기증이 느껴졌고 기진맥진한 몸은 힘없이 흐느적거렸고 머릿속은 갖가지 의구심으로 혼란스러웠다. 지금처럼 모두에게 병을 숨기는 게 과연 옳은 일일까? 중요한 수술 중에 몸에 이상이라도 생겼다면 어찌할 뻔했는가? 엘리엇은 생각에 집중하기 위해 담배에 불을 붙여 한 모금 빨아들이면서 나른한 황홀감에 젖어들었다. 암이라는 병에 딱 한 가지 좋은 점이 있다면 바로 이런 것이라는 생각이 들었다. 원하는 만큼 담배를 피워도 된다는 것. 그래봤자 병의 경과에 크게 영향을 미치지 않을 테니까요. 엘리엇은 산들바람의 한기를 느꼈다. 얼마 안 있어 죽으리라는 사실을 안 이후 그는 주변에서 벌어지는 일에 한층 더 촉각을 곤두세웠다. 마치 하나의 유기체를 대하듯 이 도시의 고동을 거의 온몸으로 느끼고 있었다. 병원은 노필이라는 야트막한 언덕을 굽어보고 서 있었다. 이곳에 서면 항구와 부두에서 올라오는 팔딱거리는 요동이 그대로 전해져 오는 듯했다. 그는 마지막으로 한 모금 빨아들이고 나서 담배꽁초를 비벼 껐다. 이제 마음의 결정을 내려야 할 때였다. 이번 달 말부터는 수술 집도를 그만두고 딸아이와 매트에게도 죽는다는 사실을 알려야 할 것이라는 생각했다. 이제는 정말 돌이킬 수 없는 일이었다. 앞으로는 다른 사람을 치료하는 일, 이 세상에 정말 필요한 사람이라고 느끼게 해준 단 한 가지 일을 더 이상 할 수 없게 되었다는 사실이 기분을 울적하게 했다. 다시 한번 급작스럽게 내린 결정에 대해 요모조모 생각해보았다. 갑자기 자신이 늙고 비참하게 느껴졌다. 닥터 엘리엇? 엘리엇이 고개를 돌리자 그가 지도해온 인턴 의사 샤리카의 얼굴이 보였다. 그녀는 어느새 물 빠진 청바지와 가느다란 어깨끈이 달린 탱크탑 차림으로 걸어오고 있었다. 그녀가 쭈뼛거리며 커피 한 잔을 내밀었다. 그녀의 몸에서 젊고 아름다운 생명력이 느껴졌다. 엘리엇은 종이컵을 받아들고 미소로 인사를 대신했다. 작별 인사를 드리러 왔어요, 선생님. 작별? 미국 연수가 오늘로 끝나거든요. 그렇군. 이제 봄베이로 돌아가는 건가? 그녀가 돌아갈 때가 되었다는 게 이제야 기억났다. 그동안 친절하게 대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선생님과 함께 있는 동안 정말 많이 배웠어요. 아닐세. 도와줘서 고마워, 샤리카. 당신은 좋은 의사가 될 거야.
선생님은 위대한 의사죠. 엘리엇은 칭찬이 쑥스러워 고개를 가로저었다. 샤리카가 그를 향해 한 발짝 다가섰다. 저 혹시 오늘 저녁에 식사를 함께 할 수 있을까요? 순식간에 그녀의 아름다운 구릿빛 피부가 발그레하게 물들었다. 소심한 그녀가 이런 제안을 하자면 대단한 용기가 필요했을 것이다. 미안하지만 시간이 없어요. 엘리엇은 대화의 방향이 엉뚱한 쪽으로 흘러가는데 놀라며 대답했다. 무슨 말인지 잘 알겠어요. 잠시 아무 말이 없던 그녀가 덧붙였다. 저녁 6시면 제 연수가 공식적으로 끝나게 되죠. 그 시간 이후면 선생님은 더 이상 제 상관이 아니고 저 역시 선생님 지시를 받지 않아도 되죠. 혹시 그것 때문에 망설이신 거라면... 엘리엇은 그녀의 얼굴을 찬찬히 뜯어보았다. 몇 살쯤 되었을까? 20살? 많아야 20살이겠지. 지금껏 그는 결코 그녀에게 다른 생각이 있다는 인상을 주지 않았다. 따라서 이 자리가 편하지 않았다. 그것과는 상관없는 일이야. 기대의 밖이라서 솔직히 실망이 커요. 선생님께 계속 관심을 표했고 지금쯤은 제 마음을 알아주시리라 생각했어요. 이럴 때는 어떤 대답을 해야 할까? 내 몸의 일부는 이미 죽었고 나머지도 머지않아 죽게 될 거라고? 사랑에는 나이가 없다고 떠들어대지만 걔도 아무라고 할 소리지. 무슨 말을 해야 될지 모르겠군. 치, 그럼 아무 말씀도 하지 마세요. 뾰루퉁해진 그녀가 발길을 돌리며 나지막히 말했다. 마음이 상해 한참을 걸어가던 그녀가 뭔가 생각난 듯 뒤돌아보며 소리쳤다. 아참! 깜빡 잊고 있었어요. 안내 데스크에서 매트라는 친구분의 메시지를 받아놨어요. 기다리신 지 30분쯤 됐는데 슬슬 인내심의 한계를 느끼기 시작한다고 전화를 했어요. 병원을 빠져나온 엘리엇은 눈에 보이는 첫 번째 택시를 잡아탔다. 매트와 점심 약속을 했는데 시간이 많이 늦어져 있었다. 갑자기 사랑에 빠지듯 벼락처럼 우정이 맺어질 때도 있었다. 40년 전 엘리엇은 매트와 참으로 기이한 인연을 통해 처음 만났다. 겉모습만 보자면 두 사람은 참 많이도 달랐다. 프랑스 출신인 매트는 성격이 외향적이었고 여자를 만나는 걸 정말 좋아했다.
반면 전형적인 미국인인 엘리엇은 다소 내성적인 성격에 사람들과 잘 어울리지도 못했다. 매트와 그는 캘리포니아의 페리고르로 불리는 나파밸리에 공동으로 포도밭을 구입했다. 그들의 농장에서 생산되는 포도주들, 즉 맛이 깔끔한 까베르노 소비뇽, 파인애플과 멜론 맛이 나는 사르도네는 이미 미국뿐만이 아니라 유럽과 아시아에도 널리 호평받고 있었다. 제품을 알리려는 매트의 끈질긴 노력이 결실을 맺은 덕분이었다. 엘리엇에게 매트는 모두가 등을 돌려도 떠나지 않을 유일한 친구였고 어느 날 갑자기 처리해야 할 시체가 한 구 생기면 한밤중에라도 전화를 걸 수 있는 그런 사이였다. 엘리엇은 서둘러야 했다. 매트가 화가 나서 소리를 빽빽 지르고 있을 게 틀림없었기 때문이다. 두 사람이 점심 식사를 할 때 단골로 찾는 고급 레스토랑 벨비는 엠바르카데로에 있었고 창밖으로 바다가 내다보였다. 매트 델리카는 한잔하면서 베이브리지, 트레이저 아일랜드, 비즈니스 디스트릭트의 초고층 건물이 한눈에 들어오는 야외 테라스에서 30여 분 전부터 엘리엇을 기다리고 있었다. 세 번째 잔을 막 시키려던 참인데 전화기에 벨이 울렸다. 매트, 미안해. 조금 늦을 것 같아. 서두르지 말고 천천히 오게, 엘리엇. 자네 나름의 아주 독특한 시간 개념에는 이미 오래전부터 익숙해졌으니까. 아니, 이게 꿈이야 생시야? 지금 자네가 날 홍구멍 내고 있는 건 아니지? 아니라니까 그러네, 이 친구야. 자넨 의사야. 생명을 살리는 일 앞에서는 모든 게 다 용서가 된다는 걸 아직도 몰랐나? 역시 내 생각대로야. 자네는 지금 날 혼쭐 내고 싶은 게 틀림없어. 매트는 피식 웃어넘기지 않을 수 없었다. 그는 휴대폰을 귀에 든 채로 넓은 식당에 홀로 들어섰다. 그는 휴대폰을 귀에 든 채 넓은 식당 홀로 들어섰다. 내가 자네 대신 음식을 주문해줄까? 매트는 살아있는 개를 볼 수 있는 수족관 쪽으로 걸어갔다. 자네의 식탁에 오르는 영광을 누리고 싶어하는 싱싱한 게 한 마리가 지금 내 눈앞에 있다네. 펄떡펄떡 살아 움직이는 놈이지. 자네 선택을 믿어보겠네. 매트는 전화를 끊고 해산물 전문 요리사에게 눈짓을 보낸다. 여기 roast crab 하나. 15분 후쯤 엘리엇이 고급 목재와 거울로 장식된 넓은 홀을 가로질러 뛰어들어왔다. 너무 서두르느라 디저트 카트에 다리가 걸리는 바람에 고의는 아니어도 웨이터까지 떼밀고 나서야 매트와 늘앉는 테이블로 다가왔다.
그의 입에서 가장 먼저 경고성 발언이 튀어나왔다. 자네가 아직 우리의 우정을 소중하게 여긴다면 지각과 또라는 단어를 한 문장에는 섞어 말하는 건 참아주길 바라네. 난 아무 말도 안 할 생각인데 왜 지레 겁을 먹고 그러나. 매트가 눈을 치며 말했다. <clears throat> 우리는 이 좌석을 12시로 예약했지. 지금 시간은 1시 20분이고. 하지만 난 아무 말도 안 했어. 그건 그렇고 캄보디아에서는 어떻게 지냈나? 엘리엇은 대답도 하기 전에 갑자기 콜락콜락 심하게 기침을 쏟아냈다. 그나저나 자네 기침이 좀 심한 거 아니야? 매트가 파시식 파시식 소리를 내는 탄산수를 큰 잔에 따라 내밀며 걱정스럽게 말했다. 걱정하지 마. 난 괜찮으니까. 검사를 한번 받아보지 그러나. 스캔 촬영이나 뭐 그런 거라도 말이일세. 이 사람아, 의사는 바로 나야. 기분 나쁘게 듣지는 말게. 자네 안색이 너무 안 좋아 보여서 하는 소리니까. 자네 마음은 충분히 아니까 이제 식사나 한번 해볼까? 나는 사실 요즘 자네가 걱정돼. 일을 너무 무리하게 하는 것 같기도 하고. 나는 괜찮다니까. 캄보디아에 다녀오느라 조금 피곤할 따름이랄세. 따름이라네. 아니, 그럼 애초에 가지 말지 그랬나. 매트가 입을 셀쭉했다. 캄보디아에서는 정말 수확이 많았지. 거기서 한 가지 황당한 일을 겪었는데 말해줄까? 뜸들이지 말고 어서 말해봐, 이 친구야. 거기서 만난 캄보디아 노인을 내가 좀 도와줬거든? 그런데 그 노인이 램프에서 나온 요정 지니처럼 나한테 꼭 이루고 싶은 소원이 뭐냐고 묻는 거야. 그래서 자네는 뭐라고 했는데? 말도 안 되는 걸 부탁했지. 골프 게임에서 이기게 해달라고? 관두게 해. 자네의 관심사항은 고작 골프 정도지. 아니야, 어서 말해보게. 자네가 어떤 대답을 했을지 궁금해 좀이 솟을 지경이니까. 누군가를 다시 만나고 싶다고 얘기했지. 이쯤 되자 매트는 친구가 장난을 하는 게 아니라는 사실을 알아차리고 정색했다. 누굴 다시 만나고 싶다고 말했는데? 매트가 답을 하면서도 물었다. 일리나. 두 사람의 얼굴에 슬픈 그늘이 드리워졌다. 웨이터가 전채 요리를 서빙하는 동안 엘리엇은 우울한 기분을 떨쳐버리기 위해 노인에게서 알약이 들어있는 병을 받은 얘기, 그리고 전날 밤에 꾸었던 꿈 얘기를 추가로 들려주었다. 매트는 엘리엇을 안심시키고 싶었다. 내 생각엔 그 일을 그냥 잊어버리는 게 좋겠어. 그리고 자네는 과중한 업무에서 조금만 손을 떼길 바라네.
자네 그 꿈자리가 얼마나 뒤숭숭하고 현실감이 있었는지 상상도 못할 걸세. 30살의 내 모습을 다시 보는 게 얼마나 경이롭던지. 자네는 진짜 그 알약 때문에 그런 현상이 일어났다고 믿는 거야? 그럼 다른 게 뭐 있겠나? 별로 정갈하지 않은 음식을 먹은 게 있다거나? 내가 볼 때는 자네 중국 음식점에 너무 많이 다니는 게 늘 문제야. 매트는 되는 대로 갖다 붙였다. 아, 예끼 이 사람아, 그만하세. 진지하게 말하는 걸세 중국 식당에 그만 발을 끊게. 자네가 즐겨 먹는 초회 식당 북경오리 그건 개가 틀림없다니까. 그 다음부터는 화기애애한 분위기에서 식사가 진행되었다. 매트는 주위에 경쾌한 기분을 전염시키는 재주가 있었다. 엘리엇은 그와 함께 있는 동안에는 우울한 기분과 걱정, 근심 따위를 잊어버릴 수 있었다. 대화는 유쾌한 분위기로 바뀌었고 보다 가벼운 주제로 넘어가고 있었다. 자네 바의 옆에 앉은 여자를 봤어? 매트가 플랑의 바나나를 한입 베어물면서 말했다. 필시, 날 쳐다보고 있는 게 분명해. 자네가 보기에도 그렇지? 엘리엇이 카운터 쪽을 돌아다보았다. 길고 미끈한 다리에 사슴처럼 그윽한 눈길을 가진 수영복 차림의 여자가 나릿나릿 드라이 마티니를 홀짝거리고 있었다. 저 여자는 콜걸이야, 이 친구야. 매트는 고개를 가로저었다. 말도 안 돼! 내게 할까? 저 여자가 나만 쳐다보니까 자네는 샘을 내고 있는 거야. 자네가 보기에 저 여자의 나이가 몇 살일 것 같은가? 25살 정도? 자네 나이는? 60? 매트가 순순히 나이를 인정했다. 나이를 제대로 아는데도 그런 생각이 든단 말이지? 제대로 한 방 먹은 매트가 어깨를 으쓱하며 말했다. 나이는 숫자에 불과하다네. 내 인생에서 지금처럼 원기왕성한 때는 없었다니까. 이봐, 친구. 사람은 늙게 돼 있어. 그런 거야. 그게 인생이야. 내 생각엔 자네도 이제 그걸 인정해야 할 때가 된 것 같은데. 매트는 그런 명백한 사실 앞에서 약간의 불안감을 느꼈다. 자, 음식도 다 먹었으니 이제 슬슬 일어나세. 엘리엇이 몸을 일으켰다. 벌써 가려고? 병원에 가서 몇 명의 목숨을 더 살려봐야지. 자네는 오후에 뭘 할 생각인가? 바를 쳐다보는 매트의 눈에 슬프게도 예의 여자가 젊은 손님과 노닥거리는 장면이 들어왔다. 몇 년 전이라면 얼굴만 반만한 골빈 녀석한테서 당장 민호를 낚아왔을 테지만 지금은 무력감만 느껴질 뿐이었다. 너무 많은 시합을 치르느라 지쳐버린 복서처럼.
내 차로 병원까지 함께 가세. 늙어버린 내 몸에 검진을 필요로 할지도 모르니까. 매트가 엘리엇을 따라 일어서며 말했다.